여기 어디 왔어요?
사진 찍고 사진 찍고 할게요.
요마시정님? 요마시정님?
작게 보여. 네 손이 다 가려. 네 손을 내려야 돼.
아, 네, 동영상 찍어드릴게요.
이렇게 잡면서 그래.
요마시정님.
그런데 어떻게?
한라봉, 한라봉,
그렇지. 예인이 똑똑하다.
한라봉 따시는군요.
응, 땄다.
나 이거 어차피 따고 싶었는데.
응, 예인이도 하나 사진 찍자.
아니야, 이거 동영상 찍으니까 이름,
이거 이렇게.
님빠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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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라봉 따시는 거예요, 이제?
한라봉 먹느라 얘가 뽕 그래가지고.
<laughs>
이게 뽕 그래.
한라봉 따셔야죠, 님빠님.
따라 먹었어요.
자, 오반디님도 하나 따볼게요. 요번에는 작은 걸로 따갖고 하나 먹어보려고요.
안 보입니다.
여기를 이렇게 해서 딱 따면 이렇게 한라봉이 돼요. 그래서 요 작은 사이즈를 따갖고 여기다가 일부러 작은 사이즈를 한번 따봤어요. 이 큰 사이즈 따도 되는데 작은 사이즈는 무슨 맛이 나는지 이렇게 이제 까서, 여기는 감귤 체험밭인데요. 명함 하나 받았고요. 한라봉 체험밭. 이렇게 해서 먹을 때 달어, 달어. 달어, 달어. 아, 한라봉 이거 작은 거 먹어보고 있는 거고요. 그냥 드셔보세요. 요맛시정님도 꼭꼭, 마음껏 한라봉을 먹을 수 있고 1kg 따갖고 갈 수 있어요. 7,900원.